성경 속 감춰진 비밀 시리즈 네 번째로 사단의 정체와 출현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유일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일 장에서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사람을 창조하시는 일에 우리라고 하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수많은 천사들, 곧 보이지 않는 세계인 영의 세계를 먼저 창조하셨고 그 후에 육의 세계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을 것이라고 미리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하와는 너희가 먹어도 결코 죽지 않는다라고 하며 오히려 하나님처럼 된다라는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었고 아담에게도 주워 먹게 했습니다. 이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잘 살펴보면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 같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아담, 하와와 같은 죄를 먼저 범한 존재인 우리 중 하나라는 존재는 과연 누구일까요? 이 존재가 누구인지 성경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께 지음받은 들짐승 중에 뱀이 나오는데, 이 뱀을 가리켜 계시록 이십 장과 계시록 십이 장에는 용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 합니다. 이 존재가 온 천하를 꿰는 자요 만국을 미혹해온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뱀을 지었다고 하니 사단 마귀를 하나님이 지었다는 뜻이 아니라 원래는 지음받은 피조물이었는데 이 피조물이 사단, 마귀가 되었다는 말씀으로 사단 마귀는 대적자, 훼방자라는 뜻으로 사역적 명칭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에서도 보면 하늘에서 쫓겨나 땅으로 떨어져 바다 모래 위에 서는 용과 그의 사자들이 나오는데 과연 어떤 존재들인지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선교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